노근 묵난도. 난은 그린다 하지 않고 친다 한다. 먹의 색, 퍼짐, 굵기, 붓의 속도에 따라 느낌이 다르다. 사군자 중 으뜸인 난은 매화, 국화, 대나무를 익히고 행서와 초서를 끝내야 제대로 칠 수 있다. 난은 고결하며 선비의 기개가 담겨 있어 많은 사람의 사랑을 받는다. 공자가 노나라로 돌아올 때 은고 계곡을 지나다 늦가을에 핀 난을 보고 너는 왕자의 향을 지녔건만 지금은 풀 속에 묻혀있구나 하며 자신이 때를 만나지 못하고 여러 나라를 떠돌아 다님과 비교하였다. 묵난도는 채색을 거부하고 오직 먹의 농담으로 표현하기 때문에 담백하다. 벼랑 끝이나 기암 괴석과 함께 화폭에 들어있는 난은 선비의 향기와 성품, 개성을 담았다. 추사 김정희의 부장난도, 민영익과 쌍벽을 이루던 흥선대원군의 묵난도가 유명하다. 흥선대원군은 여벽을 살려 한쪽에 한 포기의 춘난을 섬세하게 쳤는데 뿌리는 굵고 힘차지만 줄기는 가늘고 날카롭게 그렸다. 민영익 작품 노근 묵난도를 감상하고 있는데 명치끝이 저려온다. 민영익은 명성황후의 친정 조카로 17살에 병과에 급제해 2조 참의까지 오르신 분이며 우리나라 최초로 세계 일주 여행을 하신 분이다. 난을 사랑하였고 난을 잘 쳐서 그의 호가 난개다. 민영익의 노근 묵난도는 오른쪽 밑 부분의 난과 왼쪽 위로 한 무더기 난이 마주보고 있다. 팔을 묶어놓은 듯 여러 대가 곧게 뻗어 있으며 잎이 거칠다. 곧으면서 힘있게 곡선으로 잎이 쭉쭉 뻗는 것이 난의 매력이라면 나라를 잃었으니 정체성이 없이 떠있듯 뿌리를 허공에 두고 꽃은 고개를 숙이고 있어 서러운 눈물을 흘리고 있는 듯 보인다. 부드럽고 원만하지만 꽃송이만큼은 또렷하게 친 초년기의 난과 비교가 된다. 민영익은 최초로 세계 여행을 한 후 선진 문물을 받아들이려 노력한 개혁 세력이다.
고종 황제는 1883년 미국 특명전권공사 파견 답례와 자강 정책에 필요한 인적과 물적을 지원하고 선진국 문명을 배우라고 보빙사 11명을 미국에 파견하였다. 사절단은 미국 대통령 아서를 만나 국서를 전달하고 세계 박람회, 방직공장, 제약사, 병원, 철도회사를 견학하였다. 미국의 배려로 미 군함을 타고 로마, 이집트, 세계 사찰에 나섰다. 유학자인 그는 이집트 무덤 앞에서 고인의 무덤을 침범할 수 없다고 고집하며 들어가기를 거부하고 부동자세로 설쌌다 전한다. 민영익은 망국의 한을 품고 상해로 망명해야만 했다. 황후가 시해되고 고종 황제가 폐위되어 암담한 현실이 들어있지만 힘을 잃었거나 퇴색하지 않았다. 거친 바람이 그 영혼을 갈고 다듬어 주었고 예술로 승화시켜 주었다. 거친 표현에서 일제에 항거하는 강한 의지가 느껴진다. 나라의 운명은 끝났지만 나는 좌절할 수 없다. 일어서야 한다는 오기가 들어있다. 민씨 척척 세력의 중심인물이며 급진 개혁파로 몰려 칼을 맞아 오른쪽 귀를 잃었으니 그의 사진은 항상 옆모습만 남아있다. 상해에 망명해 꿈속에서나 1000번이라도 죽동 한양집을 찾아가 천심죽개로 바꾸고 전 재산을 털어 안중근을 변호했던 인물이다. 우리는 광해군, 소현세자, 정조임금 같은 개혁 세력을 거부하고 쇄국 정책을 쓴 결과 나라를 잃는 치욕에 겪었다. 나라가 없으니 조국의 독립을 위해 헌신하는 많은 애국지사들은 나그네 삶을 살아야 했다. 노근 묵난도 앞에 서니 나라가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피부에 와 닿는다.